원 없이 뛰어. 오! 잘 잡는다. 어구, 잘하네.
한두 번 한 게 아니야. 가자, 가자. 또.
어구, 잘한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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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
어구, 예뻐.
또, 또, 또. 이러면 이제 차에서 자지.
야, 보성아, 그거를 왜 핥고 있어?
뭐 뭔지도 모르고 좋다고 뛰었었나. 또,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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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하나, 둘,
<laughs>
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또 가, 또 가. 이거 애기 때부터 봤잖아, 이 공또라인 거, 그치?
음, 음.
니네 신랑 했던 말 기억나냐?
어?
계속 줘도 계속 던진다. <laughs> 계속 던진다.
아, 쟤. <laughs>
일로 와. 또.
오, 이제는 잘한다.
이제 잘해. 하루 이틀이 아니야.
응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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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너무 잘해. 아, 이뻐.
오빠가 던져줘.
어.
아, 힘들어.
난 고구마 굽고 있어.
던져. 또, 또. 이제 그만할까?
응.
가져.
가져와.
던졌잖아.
가져와. 귀찮대.
이제 힘든 거야.
<laughs> 가져와.
가자.
쟤네 둘이 너무 잘 놀지 않아, 언니?
아우, 더워.
둘이?
어디까지 가?
지금 둘이서 옹기종기 여기저기 놀러 다녀, 지금.
장난 아니다. 놀러 왔어. 그치?
어? 어.
콘도 놀러 왔어.
어, 지금 둘이 너무 잘 놀아. 호송아, 수는 어떻게 하고?
수 어디 갔어, 수?
호송아, 수 어딨어?
호성아, 수.
수 데리고 와, 수.
수 일로 와. 수 일로 오세요.
이렇게 좀 풀어놔야지, 그치?
이렇게 뛴 적이 없지. 맨날 목줄에 묶여가지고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앉아, 앉아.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앉아, 앉아. 앉아.
거기 앉아있어. 아이고, 앉아있어.
그렇지, 그렇지. 물 마실까? 물 마시자.
어, 둘이 붙네.
이거 어떻게?
그러니까.
신발랐는데? 소독하는 거야?
오, 괜찮다. 이건가?
아, 진짜
뽀송이도 목말라?
응. 얘 이것도 있어.
다음 순서 기다리는 거야, 뽀송아?
아니, 아니야, 이거 있어. 얘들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응.
미안.
물 있어요, 문 닫아.
아, 있어?
응, 싸웠어.
응.